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문제 읽어주세요.
오른쪽은 지혜와 동생이 어머니 생신 선물 사려고 모은 돈을 나타낸 것입니다. 지혜와 동생이 같은 금액을 내어 선물 한 개를 산다면 얼마짜리까지 살 수 있나요?
같은 금액이네. 문제 잘못 봤네 내가. 죄송합니다. 같은 금액이네요.
선생님, 저 지우세요.
아까 틀렸네. 봐. 그럼 여기 2,000원이지.
네.
여기 1,500원이지.
네.
그럼 3,500원에다가 얘는 얼마야? 1,200원이니까 4,700원이지.
네. 4,700.
그럼 동생은 1,000원이고 2,000원이고
아, 너대로 어렵네.
네.
3,000원에다가 4,500원이지.
네.
네.
같은 금액을 내어 선물 한 개를 사잖아.
아,
그럼 4,500원 내야 돼? 4,700원 내야 돼?
4,700.
아니지, 4,500원씩 내야지.
700.
동생은 어디서 빌려서 꼬아? 그거 아니잖아. 그럼 4,500원씩 두 명이니까 9,000원까지 살 수 있네. 그래서 수정해주세요.
네.